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려보자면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단기 민간임대주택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은 임대사업자가 8년 이상 임대 목적으로 취득한 부동산을 이야기하고요. 공공지원 같은 경우에는 임대사업자가 주택도시기금의 출자, 용적률 완화 등 공공지원을 받아 건설 매입하는 민간 임대주택을 8년 이상 임대 목적으로 취득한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단기 민간 임대주택은 4년 이상 임대 목적으로 취득한 부동산을 말합니다. 이 두 개는 8년이 되겠고요. 단기는 4년으로 간략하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 부분 할 차례죠. 토지 이용계획, 공법상 이용 제한 및 거래 규제에 관한 사항, 토지에 대한 부분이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적 재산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법상의 제한과 더불어서 거래 규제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져야 하는 부분이고요. 지역, 지구 이 부분에서는 용도지역과 용도지구는 국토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 국토계획이라고 적겠습니다. 국토계획의 법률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용도구역은 다른 법, 개별법이죠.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이따가 상세하게 제가 사이트에 들어가서 하는 방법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폐율 상한과 용적률 상한에서는 이 부분 시험 문제에서 이 부분은 시도 조례로 한다는 것을 기억해라 하는 그 중요한 포인트로 했던 것이 생각이 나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자치법규 정보 시스템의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도 제가 같이 사진으로 좀 띄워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역지구, 건폐율 상한, 용적률 상한 이 부분 같이 사진으로 보시겠습니다. 검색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 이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해당하는 주소를 입력하시면 저는 소재지를 옥길동 1반 12로 한번 쳐보았는데요. 지목이 철도 용지로 나오고 면적이 이렇게 나오는 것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개별 공시지가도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이 부분이 바로 용도 지역 지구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용도 지역 지구. 그리고 이 부분이 용도 구역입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란에 이 부분을 기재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시면 자연 녹지 지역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연 녹지 지역에 대한 건폐율과 용적률을 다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 개별법에 따른 이 구역, 상대 보호구역, 개발 제한 구역 이 부분들은 반드시 또 확인 설명의 의무를 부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아주 영업군에 있어서 임대차 하시는 그 분들에게는 반드시 또 설명이 이루어져야 하는 부분이고, 또 규제가 많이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부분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할 텐데요. 지금 이 부분은 시, 도, 조례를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광명시에 대한 아까 주소 자연보호구역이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건폐율과 용적률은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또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하는 그 지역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이동하기 이 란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접속을 하시면 경기도 도시계획 조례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 광명시인 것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아래 스크롤로 쭉 내리시면 용도 지역에서의 행위 제한을 먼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연 녹지 지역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별표 17에 따른 건축물 별지로 맨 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폐율과 용적률, 여기서 자연 녹지 지역 20%인 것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건폐율을 20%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용적률도 80% 확인하신 것 적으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별표 17 자연 녹지 지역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이 부분 열어보셔서 또 확인 설명의 의무를 잘 부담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도시군 계획 시설에 대해서 살펴보면 도시군 계획 시설이 뭔지를 먼저 아셔야 되겠죠. 기반 시설 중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 고시된 시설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는 공원이나 도로 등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구청 담당자에게 문의를 해서 작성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또 정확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밖에 지구단위 계획구역과 그 밖의 도시군 관리계획 역시도 이 부분은 담당자에게 문의를 해서 확인을 하시는 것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허가 신고 구역 여부에 대해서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인지 해당하면 체크 표시를 하시면 되겠고요. 투기지역 여부 역시도 토기 투기냐 주택 투기냐 그리고 투기과열지구냐 해당하는 것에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투기과열지구의 지정이 굉장히 많이 됐고 또 확대가 됐잖아요. 그래서 좀 투기과열지구에 대한 부분 또 확인을 잘 하셔야 되겠고요. 여기서 보시면 또 그 밖에 이용 제한 및 거래 규제 사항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 내용으로 확인을 하셔야 되고, 또 하나 참고로 말씀드리면 공부에서 확인할 수 없는 사항은 부동산 종합정보망에서 확인하셔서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 이용 계획 이 부분은 임대차 시에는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또 공부를 했고 또 알고 계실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다 생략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합니다. 만약에 지금 제가 준비한 것은 주거용 양식을 갖고 왔지만 참고로 하나 말씀드려보자면 영업용의 그 부분으로 임차인이 대상 물건의 목적을 사전에 중개사에게 알렸습니다. 그랬을 때에 임대차인 경우에도 확인 설명의 의무를 부담하게 된다는 것 좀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보호구역에서 이 영업의 목적이 또 해당이 된다고 하면 허가가 안 될 수 있다는 것을 좀 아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사전에 확인해서 설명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의무를 부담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 또 한 가지 더 더해서 말씀드리면 외국인의 그 거래일 경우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해당되면 이 역시도 확인 설명의 의무를 부담해야 하므로 그 밖에 이용 제한 그 부분에다가 기재를 하시고 설명을 하셔야 된다는 점. 그래서 외국인 취득 시 허가를 받아야 되는 그 구역에 해당이 된다 하시면 이 부분에다가 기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영업용에 부분에 또 해당이 되는 사항에 대해서 설명의 의무를 진다 하시면 이 부분도 같이 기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보시고 한 번 더 끊었다 가실게요.